오늘은 2025년 12월 4일 국내 증시 현재 흐름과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금리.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금융시장에는 안정 기대감이 다시 살아났어요. 이 덕분에 배당주나 금융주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은 여전히 변수입니다. 원화 약세가 지속되면 수출 기업엔 긍정적이지만 수입 원자재 의존 기업에는 부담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환율 흐름은 꼭 체크해야 합니다. 기술주 중에서도 특히 반도체 AI 관련주가 글로벌 AI 수요 급증, 최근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가 맞물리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만들 여지가 큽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증권 운용사 업종이 조용히 뜨고 있어요. 자본시장 활성화 기대, 투자 심리 회복이 겹치면서 내년 초를 대비한 매수 기회도 조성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 흐름을 빠르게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주목하는 업종이나 종목도 남겨주세요. 내일도 핵심만 쏙쏙 정리해드릴게요.